충성, 편히 쉬었습니까? 김중사입니다. 이번 게임은 미드벨코즈로 말자하와의 라인전입니다. 퍼펙트 게임인 것은 비밀입니다. 상대 블리츠 때문에 열심히 인베방어를 하던 중 자크와 말자하가 다가옵니다. 보이지 않던 블리츠의 그랩, 자연스럽게 피해줍니다. 라인전을 시작합니다. 말자하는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딜교를 거는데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듯 합니다. 패시브를 W 스킬로 벗겨냅니다. W 스킬은 두 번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패시브 제거 후 딜교를 하기에 적당한 것 같습니다. 타워를 압박하던 중 위에서 상대 정글이 보입니다. 우리 전우는 멀리 있기에 한 발 뒤로 빠져 상황을 지켜봅니다. 바이가 우리 정글 쪽으로 향합니다.
넌 못 지나간다.
제 얼굴을 보자마자 도망갑니다. 다행입니다. bottom에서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말자하가 보이질 않습니다. 내려가야 하는 게 맞지만 제 감이 내려가지 말라 합니다. 정답이었습니다. 케인이 신호를 보내옵니다. 말자하가 눈치채지 못하게 라인전을 이어나갑니다. 점멸을 뺐습니다. 이득입니다. 상대의 점멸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딜교를 걸어줍니다. 물론 위에 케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래쪽에 블리츠가 보입니다. 뒤로 빠져 있으니 기회가 안 보이나 봅니다. 정글끼리의 추격전이 벌어집니다. 정글끼리의 전투가 상체 전투로 확장됐습니다. 케인을 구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우리 나서스는 내려오지 않습니다. 공병 출신인 듯합니다. 케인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1대1 교환을 위해 젤리를 파괴합니다. 아쉽습니다. 블리츠가 많이 거슬립니다. 돌아다녀도 너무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아래쪽에서 케인이 고립당합니다. 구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아무 피해 없이 빠져나왔습니다. 왠지 5분 대기조의 느낌이 납니다.
Nope.
안 좋은 기억이 떠오릅니다. 상대가 깊게 들어옵니다. 케인이 침투해왔지만 혼자 고립됐습니다. 또 구하러 갑니다. 케인을 구하진 못했지만 1대1 교환에 성공했습니다. 블루 버프는 덤으로 획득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핑크 와드를 지워줍니다. 말자하가 아무 대책 없이 일자로 다가옵니다. 저렇게 다가오는 적은 벨코즈의 먹잇감이 됩니다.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점멸을 뺐습니다. 이득입니다. 말자하가 집을 안 갔습니다. 확실하게 보내줍니다. 타워 골드를 채굴해준 후 블리츠와 자크가 보입니다. 타워로 후퇴합니다. 바이까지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크의 새총 소리가 들립니다. 차분하게 대응합니다. 또 젤리입니다. 아쉽지만 마무리까지는 포기합니다. 바이가 몰래 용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바이를 쫓아냅니다. 용을 먹자마자 케인이 끌려갑니다. 한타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전투가 이어집니다. 현재까진 우리 케인만 죽었습니다.
가엾고 딱한 자로다.
적 자크와 말자까지 합류했습니다. 차분하게 대응합니다. 전투 결과 2대3의 교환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공병 나서스가 있습니다. 2차 타워까지 철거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말자하가 제 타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공병 나서스가 전투에 참여하기로 마음을 먹었나 봅니다.
이제 팀워크 보이네.
말자하를 잡아냈지만 끌려갔습니다. 5분 대기조 출동합니다. 자크만 살아서 돌아갑니다. 아닙니다. 안 돌아갔습니다. 스킬을 살짝 피해준 뒤 궁으로 잡아냅니다. 적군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초반부터 거슬리던 블리츠를 공략합니다.
성공했습니다. 자크가 날아옵니다. 왜 날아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꾸 맨땅에 날아옵니다. 미드 대치 중 이번엔 모르가나입니다. 모르가나를 시작으로 한타가 일어납니다. 소규모 전투에서 승리했음. 이번엔 제가 끌려왔습니다. 제게 신경 쓰는 적군이 없습니다. 블리츠를 잡아줍니다. 다행입니다. 전투 중 우리의 나서스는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스킬 샷이 못 볼 정도이지만 나름 성공했습니다. 애쉬의 저격에 맞았습니다. 마우스 클릭 속도를 보니 살고 싶나 봅니다. 피가 18 남았습니다. 이번엔 케인이 저를 구해줍니다.
팀워크 보이네.
그동안 5분 대기조로 활동했던 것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용 앞에서 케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단 저라도 사냥을 시작합니다. 아, 팀원들과 소통하느라 움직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해해 줍니다. 이어지는 미드 압박.
전설의 출현.
적들을 한 명씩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이번 전투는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게임을 승리하게 됐습니다. 퍼펙트를 기록했지만 저 혼자 잘해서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우들에게 감사합니다.
나중에 봅시다. 맥주 한잔 사지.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편히 쉬십시오. 충성.